아, 영상 찍고 있다고.
뭐?
영상 찍고 있다고. 나가면 안 된다고. 나가면 안 된다고. 나가지 마.
하나만다. 죽이고 싶어. 뭐야, 종이니? 무슨. 뭐 하고 있는 중이니?
야, 야, 야. 데미지 들어가? 어, 우리 왜 데미지 안 들어가지? 야, 버그 걸렸다! 이거 버그 아닌 것 같은데. 우리 너무 세진 건가?
여기에서 여기에서 안 달아.
아, 맞다. 효과 회복 붙였지?
오빠, 내가 지금
아, 효과 회복 붙여가지고 우리 무적됐어.
부자용이 아, 캐크버. 아, 무서워했어. <laughs> 무서워했어, 이거.
남맵 들어갈래?
뭐?
남맵 들어갈래?
아니, 난 그냥 로블록스 들어가.
응? 그럼 빠빠.
뭐?
아, 그러면, 그러면 영상 끝!